올 거 아니야, 그럼 사람들.
일로 와서 이제 유튜브 채널로 오라고 해야지. <laughs> 아무도 여기 터지냐 헤드폰? 뭐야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디세요? <clears throat> 저희 유튜브에서 라이브 합니다. 삼 분 뒤에요.
정확히 삼 분 남았습니다, 여러분.
퇴근하고 계신가요? 지금 퇴근하세요? 제 스토리에 그 뭐냐 제 스토, 제 스토리에 유튜브 링크 있습니다.
링크.
거기로 오세요. 아시겠죠? 네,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. <laughs> 또 많이,
어, 많이 보러 와주세요, 여러분.
많이 떨리네요. 안녕.